안녕하세요. 절대갑티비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트럼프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트럼프의 행보를 이해하지 못하면 어, 올해 하, 우리, 우리 경제, 우리 그리고 부동산 시장, 우리 금융시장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에, 트럼프의 에, 경쟁력, 그리고 왜, 그리고 앞으로 트럼프의 대선 결과, 자, 그걸 미리 예측해서 어, 많은 대비를 좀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트럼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트럼프가 가뿐하게 이 연승을 했어요. 어, 아이오와하고 뉴햄프셔. 뉴햄프셔가 고, 어, 그 고비였죠. 어, 뉴햄프셔, 햄프셔는 헤일리가 좀 강하게 나갈 수 있은, 가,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지역인데, 자, 거기서도 어, 가뿐하게 이기면서 뭐 그냥 공화당의 대선 주자로 그냥 거의 확정됐다. 자, 그렇게 보시고, 바이든과 십일월에 리턴 매치한다. 십일월이에요. 이제 십일월이니까 지금 십일월인데 벌써 영향을 주고 있어요. 무슨 영향을 주나? 그리고 우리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주나? 한번 살펴보시죠. 자, 재밌는 것은 음, 바이든이 팔십이 세야. 트럼프는 칠십칠 세야. 아, 다섯 살 차이죠. 근데 트럼프가 훨씬 더 건강하고 에, 에너, 에너자이커죠. 에너자이커죠. 자, 그건 뭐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에, 팔십이 세와 칠십칠 세의 대통령이다. 하, 참 미국도 그 젊은 사람이 없어요. 그죠? 오바마 같은 사람들이 음, 굉장히 참 좋은데, 그 정도의 나이와 그 정도의 능력대가 좋은데 에, 인물이 나오질 않는 거야. 젊은 애들이, 젊은 그 지도자가. 그래서 어, 미국인들은 지금 음, 사 년 만에 다시 선거하는데 두 노인네를 놓고 대통령을 고르는 상황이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여론조사에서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그 에이피통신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 응답자의 오십육 퍼센트가 바이든의 대선 후보 확정에 만족하지 않는다. 너무 늙었다 이거죠. 너무 늙고, 에, 바이든 때 너무 물가가 올랐다. 그죠? 물가가 오르면 어느 정권이든지 버티지를 못해. 그죠? 어, 뭐 우리도 봤잖아요. 좌파 정부가 예, 집값을 너무 폭등시켜 놓으니까 뭐 좌파 정부 다 쫓겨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됐고, 그죠? 윤석열 대통령은 또 물가를 못 잡았어. 그래서 집값도 제대로 또 분양가도 못 잡았고, 그래서 또 요번에 총선에서 또 불리한 형국에 있고, 어느 정권이든지 물가를 못 잡으면 뭐 그건 뭐, 뭐 영원한 진리야. 그냥 아웃이야, 아웃. 그죠? 어, 바이든도 그래서 인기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미국의 고학력 여러, 고학력자들, 백인들 고학력자들을 인터뷰를 해보니까 왜 당신들은 트럼프를 지지하냐고 하니까, 아, 바이든 때 물가가 너무 비쌌다. 그죠? 아, 인플레이션을 못 잡았잖아. 예, 이 늦게 에, 그 금리를 올렸잖아. 아, 늦게. 한 템포 늦게 올렸다고. 그러면서 물가를 못 잡아가지고 지금 어제도 얘기했지만 초저금리의 재앙이 예, 지금 우리 인류를 덮치고 있는 거야, 인류. 그래서 그게 세계 삼 차 대전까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죠? 뭐 중동에서 그다음에 저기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이건 뭐 세계 삼 차 대전이지. 그죠? 러시아와 뭐 중국, 중동의 한패거리가 되고, 그죠? 어, 실제 영국과 미국은 또 후티 반군 때리고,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난 것은 바로 이렇게 에, 초저금리의 재앙이었다. 그죠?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걸 추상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 안 돼. 자, 보세요. 음, 결국은 이게 다 사건이 일어나니까 연결하니까 포, 퍼즐이 맞아. 자, 미국은 화, 자기네 화폐를 달러를 발행해서 에, 군사력 우위를 점하는 나라잖아요. 그죠? 맨날 재정적자니까. 그리고 세계의 에, 군사 대국, 그죠? 어, 그 리, 리더 국가로서 유지하려면 많은 화폐를 찍어내야 된다고. 그러면 결국은 그게 뭐예요? 어, 재정 적자고, 그 다음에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죠. 좀 부채가 많은데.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 러시아나 중국이나 중동 국가들은 뭐예요? 자원을 가지고 있잖아. 걔들은 돈을 찍어낼 수가 없는 나라잖아. 그죠? 자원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미국은 그 쓰레기 같은 그 달러를 뭐 찍어가지고 자기네 자원을 헐값에 사가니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 그죠? 음, 결국은 이게, 에, 이 전쟁은, 전쟁의 원인은 초저금리야. 결국은 이 화폐를 많이 찍어내는 그 미국과 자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 중동, 러시아, 중국 간의 어떤, 음, 문명의 충돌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거를. 자, 그런 와중에 에, 트럼프라는 인간이 나타나는 거야. 이, 예, 트럼프가 나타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를 우리 계속 파악해야 돼. 예, 바이든은, 음, 결국은 이, 이 초저금리를 가지고 정권을 유지하고, 어, 그렇게 경제를 끌고 가다가, 끌고 가면서 미국의 그 반도체 능력, 그죠? 에이아이 능력, 뭐 그런 것들을 어, 업그레이드 시켜서 나름대로 성공을 했어. 근데 중요한 건, 어, 햄버거 하나 사 먹는데 이만 오천 원 내야 된다고 하니까 열받는 거지, 미국 사람들이. 그래서 불만을 터뜨리고 있고, 자, 이 상황에서 트럼프가 나타난 거야. 자, 트럼프가 나타난 의미는 또 뭐라고 먼저 보셔야 돼. 자, 트럼프가 대선 확정을 된다, 되더라도 불만족이라고 한 사람도 또 오십팔 퍼센트야. 자, 그러니까 현재 여론조사는 트럼프가 앞서고 있지만, 음, 뚜껑은 열어봐야 된다는 거야. 뚜껑은. 뭐 예전에도 트럼프가 이긴다고 그랬는데 바이든이 이겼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음.
자, 여러분들, 음, 예, 트럼프의 그 어떤 그 스타일을 보면 굉장한 인기가 있잖아요. 그 공화당에서는. 음, 그리고 뭐 미국의 뭐 아직은 일 등 후보잖아. 근데 왜 트럼프가 인기 있나를 우리가 알아야 돼. 예, 제가 예, 연구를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트럼프가 어, 연설하는 거라든지 트럼프가 이렇게 트위터에 올리는 그 짤막한 글이, 글이라든지 보면은 트럼프는 강한 캐릭터가 있더라고. 캐릭터, 그죠? 그 캐릭터가 있는데 제가 어쩔 때는 보면은 꼭 그 영화의 어떤 블랙 코미디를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굉장히 연기도 잘하고 그리고 그 강한 캐릭터를 주면서 지지자들에게 확고한 그 이미지를 주고 어, 지지를 받는 것 같아. 예, 그 강한 캐릭터가 말 하나하나, 사진 하나하나, 그죠? 뭐 법정에 갔을 때도 그 자기가 이렇게 뭐 머그, 머그샷이라고 찍어가지고 그 사진 또 찍고 그것 가지고 또 돈도 벌고 울고 그랬잖아요. 표정 하나하나, 하나하나에 상당한 그 어떤 그 강한 이펙트가 있고, 예, 그리고 그 강한 감정이 들어가 있어요. 어, 감정이 들어가 있어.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방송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은 뭐 그런 말 해도 뭐 안 걸리나 봐. 뭐, 이, 이 헤일리 이, 이 후보가 나왔을 때 헤일리의 사진과 그 누구죠? 어, 저, 어, 클린턴 와이프, 어, 클린턴 와이프의 그 누구죠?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사진을 합성해가지고, 합성해가지고 그 사진을 올리잖아. <laughs> 그럼 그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어, 힐러리, 힐러리한테는 명예훼손이잖아. 그죠? 근데 <laughs> 미국은 그거 가지고 뭐라고 안, 안 하나 봐. 자, 그런 것들. 그죠? 그런 것들. 그리고 오늘도 헤일리한테, 헤일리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어, 삼 등 했는데 왜 저기 사퇴 안 하는 거야? 뭐 그런 직설적인 표현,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영화적인 대사다. 영화적인 대사. 그리고 에, 에, 이렇게 보는 사람의 그 입장에서 보면 그 트럼프가 연설할 때 보면 굉장히 연기적인 요소가 강해요. 그 표정 하나하나에. 그래서 엔터테이너한 요소가 있어. 보는 사람이 꼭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영화의 어, 대통령 후보를 보는 것 같아. 그죠? 어? 그거에 비하면 바이든은 밋밋하지. 그죠? 물론 오바마 같은 사람은 뭐 강렬하지. 그죠? 음, 근데 이 현대 정치라는 게, 뭐 제가 뭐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이 현대 정치라는 게 이런 강한 그 캐릭터가 먹히는 것 같아. 그죠? 강한 캐릭터. 자, 이거 이제 우리나라로 잠깐 돌아와서 보면 이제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대선에서 승리했잖아요. 근데 그 양반이 굉장히 강한 캐릭터잖아. 그죠? 아, 말도 거침이 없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결정적이었던 게 뭐예요? 액션이 어퍼커트였잖아. 어퍼커트. <laughs> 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예, 예, 어떤 그 이제 대선 경쟁에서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 예, 이 어떤 그 대선의 그 캠페인에서 전략적인 요소인데 어쨌든 트럼프는 그런 거에 굉장히 강하다. 요건 제가 나중에 한번 한번 연구를 해서 다시 한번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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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를 했던 사람이니까 그런 게 확실히 느껴져요. 트럼프를 보면서. 자, 트럼프는 아 이건 뭐 오늘 뒤에 할 얘기가 많은데 자꾸 트럼프 얘기해서 이게 진도가 안 나가네. 자, 중요하니까. 자, 트럼프는 무조건 자국 우선주의야. 아, 자국 우선주의. 자, 그래서 어, 이게 우리나라 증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현재는 악재로 많이 미칠 거라는 거야. 악재. 트럼프가 되면 기존에 우리에게 주었던 특혜들이 다 사라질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어, 트럼프가 되면은 우리나라 자동차, 반도체 주식들은 굉장히 고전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대한민국의 반도체와 어, 자동차가 수출의 메인인데 두 개가 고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우리 경제는 폭망하는 거지. 그죠? 이제 하반기 경제도 별로 좋을 게 없어. 그죠? 어, 이런 시각에서 우리가 예, 부동산 시장도 봐야지. 그죠? 어, 어떤 위험이 올 줄 모르는데. 그죠? 어. 그리고 어쨌든 지금은 적자가 나고 있잖아. 예전과 같이 뭐 우리가 진짜 어, 뭐 지 세븐에 들어갈 정도로 어떤 강한 그 저기 어떤 그 수출을 드라이브를 걸어서 어 뭐 무역 흑자를 내고 그런 때가 아니잖아. 그죠? 지금 뭐 우리의 그 뒤를 받쳐줬던 중국 경제가 완전히 헬렐레 하고 있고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 무리해서 막 집 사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가 결국 이런 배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증권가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 미국의 고립주의 정책으로 우리나라같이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가, 예, 높은 나라의 한국 증시가 타격을 받을 거다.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가 에, 재집권하면 모든 수입품의 십 퍼센트를 넘는 관세를 매기겠다고 이미 이야기했다. 그죠? 음. 뭐 예전에도 그랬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에, 이제 우리가 이제 아이알에이, 그죠? 인플레이션 감축법. 자, 이, 이, 이거로 굉장히 특혜를 받잖아. 이 차 전지. 그 다음에, 음, 자동차. 자, 그래가지고, 어, 특혜를 받는데, 에, 결국은 이것도 이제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뭐 참 웃기는 나라죠. 그죠? 어, 이것 때문에 우리가 거기다 공장도 짓고 그랬는데 이것도 없앤대. 보조금이 없어지는 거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어, 미국에 큰 투자를 해 전기차 배터리 공장 등을 지었는데 에, 한국 기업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요즘 배터리 주식이 계속해서 떨어지는 거야. 여러분, 지금 배터리 주식은 그냥 낙폭과대로 한 번씩 올려주는 것 뿐이야. 어, 크게 갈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올라올 때 손절해라. 그죠? 올라올 때 손절해라. 자, 계속해서 이야기했어요. 자, 바이든은 자유무역주의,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전기차 업종, 뭐 이런 주식들이 엄청난 수혜를 받죠. 그죠? 어, 뭐 태양광, 풍력, 그죠? 엄청난 수혜를 받는데, 이게 이제 한화솔루션, 뭐 씨에스윈드, 두산 퓨어셀, 현대자동차, 엘지에너지, 이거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다 이거 우리나라의 메인 기업들이잖아. 그죠? 어, 메인 기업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야.